6번 조금 생각을 해야 되는 문제예요. 우리 수능특강 교재 104쪽에 있는 4번에서도 이 문제를 만날 수 있었는데 가변저항 나오면 굉장히 많이 여러분 어려워해요. 그죠? 선생님이 항상 강조했지만 가변저항이라고 하는 것은 저항을 변화시킬 수 있는 저항입니다. 여러분 저항을 왜 변화시킬까요? 왜냐하면 그림 하나로 여러 개의 문제를 내고 싶은 거야. 얘들아 봐라. 여기 있는 가변저항이 R0일 때가 있었고 가변저항이 2R0일 때가 있었대 라고 하면 이걸로 회로가 하나 있는 거고요. 또 이걸로 회로가 하나 더 있어서 오히려 두 개의 그림이. 만약에 거기에 하나를 더 첨가하게 되면 지금 여기는 그림이 하나밖에 없지만 문제 상황은 하나, 둘, 세 가지 풀어야 될 시간이 그만큼 많이 걸리겠죠. 그죠? 지금은 이제 두 가지만 나왔으니까 그 정도로 많이 걸리진 않겠지만 그래도 그런 부분들을 항상 유념하면서 회로를 바라봐라. 그리고 연습할 때도 그렇게 꼭 해보자 라는 겁니다. 자, 문제 한번 볼게요. 전압을 줬습니다. 전체 전원의 전압은 6V고요. 그 다음에 가변저항 저항값. 저항값이 A는 줬네. 그냥 대놓고 1옴으로 줬고 그 다음에 가변저항을 처음에는 R0, 두 번째는 2R0로 두 배씩 이렇게 R0에서 2R0로 두 배 한 경우인데 그때 A에서 소비되는 전력이 여기는 얼마? 9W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이거 9W, 9W. 그 다음 여기는 P0, 2R0일 때는 P0. 그럼 여기는 이 P0가 몇 와트냐? 라는 게 이 문제에 풀어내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러면 봐요. 일단 이쪽에서는 얘를 계산해내야 되기 때문에 몰라요. 그죠? 근데 이쪽은 뭔가 줬어. R0는 뭔지 모르지만 1옴짜리에서 9와트의 전력이 걸렸다는 거야. 그러면 그걸 가지고 우리가 문제를 풀어낼 수 있는 실마리를 찾을 수 있는 거지. 그죠? 그래서 딱 눈으로 보기에도 아, 여기부터 건드려야 되는구나 라는 게 보이기 때문에 이 문제가 그렇게 어렵지 않고요. 배점도 2점짜리로 나온 겁니다. 자, 한번 풀어볼게요. 자, 일단 먼저 가변 저항이 R0일 때를 시작해 보면 여기서 P는 I제곱 R로 문제를 풀면 P가 9W야. I는 몰라. 그 다음에 R이 1이야. 그러면 I 값이 나오잖아요. 전류가 얼마 나옵니까? 오, 전류가 여기 3A가 흐르는구나. 아, 이쪽으로 3A의 전류가 흐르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근데 여러분 이쪽에 3A의 전류가 흐르면 둘은 무슨 연결이니까? 직렬 연결이니까 여기에도 3A잖아.
저항값은 R0야. 전체 전압은 6V니까 6은 I, 그 다음에 R. 이렇게 우리가 쓸 수 있다라는 거 아닙니까? 이거 지워지고 2 남고요. 따라서 R0는 얼마? R0는 1ohm이 되는 것 알 수 있다라는 거죠. 여러분, R0가 1ohm이었으니까 2R0는 얼마예요? 그죠? 요게 바로 2ohm이 되는 거 찾을 수 있죠. 그렇게 하나씩 하나씩 실타래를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쭉 만들어 놨네요. 자, 이제는 가변 저항이 2R0, 다시 말하면 이쪽에 있는 왼쪽 가변 저항 저항값이 2ohm일 때 이쪽에 있는 A 저항의 전력이 얼마가 되는지 우리가 이제 찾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자, 이때는 가변 저항이 달라졌으니까 전류가 달라졌겠죠. 하지만 합성 저항 얼마? 3ohm. 전체 전압 얼마? 6V. 그러면 그때 전류는 얼마지? 그지? 2A라는 거 알 수 있죠. 2A. 그 다음에 여기서의 전력은 P는 I 제곱 R이니까 I가 2는 4. 그 다음에 1은 곱하나 마나. 아, 요거 4W구나 라는 걸 간단하게 찾아낼 수 있습니다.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풀 수 있는 것부터 풀어나가다 보면 정답까지 가게 되는 거니까 그런 부분들도 놓치지 마시고, 회로에서 저렇게 스위치가 있거나 가변 저항이 있거나 하는 것은 하나의 그림으로 여러 개의 문제 상황을 제시하는 거니까 그 부분만 놓치지 말고 잘 정리를 해두면 좋을 것 같아요.